라홍이는 딸기가 제일 좋으니까 딸기를 가장 먼저 먹을 거야. 여라홍 치마폭으로 들어와잇. 다들 들어와잇. 아폴로. 너네도 아폴로 사진이나 보고 있어. 어디 갔어? 어디 보장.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게 요거다. 아, 너무 작아 사진. 좀 큰 거 없나? 짜잔. 짠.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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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아니, 왜, 왜 저 아폴, 왜, 왜 저, 저 아폴로가 뜨는 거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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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시, 시댕 내 방송은 바람 잘 날이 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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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심장아. 아, 잠깐만. 좀 작게 해. <laughs> 어, 나만 본 거지? <laughs> 나 못 봤어, 뭔데. <laughs> 놀란 척 하면서 위로 가서 사이즈 확인. <laughs> 아씨, 아폴로 사진 보여주려다가 날아갈 뻔했네. 어딨어. 이거. 새 탭에서 이미지 열기. 야, 이거, 이거 보고 있어. 왜냐? 내가 먹을 거거든. 아폴로 차일 영그론나 할미가 한번 볼까? <laughs> 하지 마라, 진짜. 하지 마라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<clears throat> 어쨌든 색상마다 또 다른 사과, 딸기, 블루베리, 파인애플 주스가 합류됐다고 하네요. 딸기는 뭐 분홍 색깔일 거고, 사과 초록 색깔, 잠깐만, 분홍 색깔, 초록 색깔, 블루베리가 하늘 색깔일 거고, 파인애플, 아, 파인애플이 노란색. 오케이, 알겠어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닌데? 라홍이는 그런 거 몰라. 라홍이 되게 귀엽잖아.